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스카이워커라는 회사 앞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귀에 쏙쏙 꽂히는 라디오 광고를 만드는 곳인데요. 라디오 광고 카피부터 CM송 제작, 녹음까지 모두 한 곳에서 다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저와 함께 주현진 기획실장님을 만나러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스카이워커는 라디오 광고 카피부터 또 녹음까지 원스톱으로 다 이루어지는 곳으로 알고 있어요.
네네, 맞습니다.
그렇다면 라디오 광고에서 음악 감독은 어떤 역할을 하는 걸까요?
음악 감독은 일단 광고 기획 과정에서 맨 처음 기획자들과 같이 만나가지고 곡을 선별하거나 아니면 광고주가 원하는 곡 방향을 선정한 다음에 그 곡에 맞는 작곡가들과 함께 작업을 한다든지 아니면 세션들을 따로따로 다 불러가지고 그 음악에 맞는 분위기를 만들어서 광고의 20초에 맞는 길이를 만드는 작업을 전반적으로 다 총괄을 하는 음악 감독의 작업이라고 보고요. 음악 감독 안에서도 음악을 전문으로 만드는 작곡만 하는 친구가 따로 있고 그 중에서도 또 뭐 편곡만 또 따로 하는 친구가 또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그걸 다 믹싱하는 음악 감독이 또 따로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공무원 시험 합격은 에듀윌. 공인중개사 합격도 에듀윌. 사회복지사 합격, 주택관리사 합격, 우리 모두 다 같이 에듀윌.
자격증 공무원 전문교육 에듀윌. 합격은
에듀윌.
에듀윌 라디오 광고 에듀윌 송 귀에 굉장히 착착 감기는데요. CM송과 일반 노래는 조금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CM송을 만들 때 이 가사와 곡의 특징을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에듀윌 같은 경우는 저희가 광고주한테 일단 클라이언트 쪽에서 저희한테 요청한 사항이 그 brand name을 좀 기억하게 제일 쉽게 해달라. 어떤 기획에 들어갈 때 내용에 대한 부분을 다 깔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brand name에 대한 거지 속성에 대한 얘기는 안 했으면 좋겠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일단 송을 추천을 하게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송을 들어갈 때에도 새로운 아예 작곡을 아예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해버리는 경우가 있듯이 요번 거 같은 에듀윌 같은 경우는 기존에 있는 송을 좀 이렇게 베리에이션을 쳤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어디선가 들어본 듯한 멜로디를 가지고 한 작업이 이번에 에듀윌 광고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광고를 듣다 보면은 멜로디 자체는 어디에서 좀 착안을 했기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좀 쉽게들 흥얼흥얼 거리기 좋게 저희가 그런 송을 만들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송하고 좀 다른 게 있다면 20초 안에 이런 모든 내용들을 다 담아야 되기 때문에 저희는 20초 안에다가 brand name을 최소한 못해도 4번에서 5번 이상은 소비자가 들을 수 있게, 청취자가 기억하기 좋게 최소한 3번에서 4번은 반복적으로 저희가 소구를 하는 거고요. 그 중간중간마다는 어떤 흥을 돋기 위해 아니면 훅 송이라고 할 수 있는 마음의 어떤 고리를 걸 수 있는, 귀에 고리를 걸 수 있는 음이라든지 악기라든지 그 가사를 저희가 만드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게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봅니다.
식탁 참 고급진네요. 요리하고 싶네요.
침대 참 아늑하네요. 한숨 푹 자고 싶네요.
보르네오라서 가능한 우리 집 가구 이야기. 보르네오, 보르네오. 온라인 보르네오 샵도 있네요.
보르네오 가구 라디오 광고 카피가 참 재밌네요. 이 보르네오 가구의 광고 목표는 무엇이었는지 또 궁금하고요. 어떤 컨셉을 통해서 이런 광고 카피가 나오게 됐는지도 참 궁금하네요.
요즘 광고의 트렌드 자체가 이렇게 예전에는 제품에 대한 내용을 설명하는 형태가 좀 많았다면 요즘엔 제품의 형태가 새로운 형태도 나오긴 하지만은 기존의 형태, 가구라는 것 자체를 모르는 그런 그 속성이 아니기 때문에 가구라는 자체를 얘기하기보다는 brand name에 대한 부분을 좀 더 기억하기 쉽게, 이 광고도 마찬가지로 brand name에 대한 거를 좀 더 기억하기 쉽게 광고주가 요청을 했고요. 송으로 하기보다는 그 말의 어떤 어감을 계속적으로 흥얼흥얼 거릴 수 있게 뭐뭐 하네요 라는 식으로 보르네오라는 네오라는 이름으로 반복적으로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광고의 사실 목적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광고주가 짧은 시간 동안에 짧은 매체를 가지고 여러 군데 다 트는 게 목적이었기 때문에 어떤 시간적으로 오래 걸릴 수 있는 내용 전달을 하는 것보다는 단순히 brand name을 반복적으로 해서 이름만 기억하기 쉽게, 시즌이라면은 결혼 시즌을 목표로 했기 때문에 그때를 타겟으로 해서 짧은 시간 동안 이름을 외우게 하는 게 가장 큰 목적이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이 라디오 광고는 소리로만 승부를 거는 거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제 BGM이나 어떤 사운드 이펙트 같은 것들이 굉장히 중요할 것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광고 효과를 높여주는 BGM이나 사운드 이펙트에 대한 노하우가 있다면 좀 알려주세요.
네. 질문하신 사운드 이펙트와 BGM에 관해서는 저희 전문가이신 저희 김지은 감독님을 저희 모시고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지은 감독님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네, 아까 이어서 이 라디오 광고가 사실 소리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네.
그래서 아까 BGM이나 사운드 이펙트에 대한 질문을 드렸었어요. 감독님만의 어떤 이 광고 효과를 높이기 위한 노하우가 있으시다면 좀 알려주세요.
아무래도 TV보다 라디오 광고는 이제 화면 없이 소리로만 전달이 돼야 되잖아요. 그리고 보통 라디오를 들으시는 게 이제 차 안이나 뭐 이제 학생들은 이제 이어폰을 꽂고 공부 중에 이제 듣다 보니까 그냥 스쳐 지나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조금 과장되게 소리를 많이 넣게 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뭐 낮이다 하면은 새 소리가 좀 많이 나게 된다거나 좀 그냥 자연스럽게 들리는 것보다 조금 더 과하게 애기 웃음소리라던가 이게 즐거운 분위기가 되면은 웃음소리 같은 것도 좀 많이 넣게 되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상황 상황마다 조금 주입을 시켜주기 위해서 좀 과할 싶을 정도로 뭐 띵 소리라던가 주입용으로 그런 이미지 이펙터 같은 것도 사용을 많이 하게 돼요. 음악 같은 경우에도 아무래도 이제 카피가 주로 이제 이루어지다 보니까 그림 없이 이제 카피 분위기가 뭐 차분하다 싶으면 이제 그 분위기에 맞는 BGM을 선곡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BGM이나 사운드 이펙트를 넣었을 때 어떤 비교를 할 수 있는지 좀 보여주실 수 있는 실제 라디오 광고가 있을까요?
지금 on air 되고 있는 어식백세 캠페인이라고 컬투 분들이 하신 게 있어요.
네.
그거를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그럼 지금 들려주실 곡은 사운드 이펙트가 들어가기 전에 광고인 건가요?
네, 지금 사운드 이펙트는 빠져있는 멘트랑 음악만으로 지금 소리가 들리실 거예요.
네.
네.
한번 들려봐 주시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흰수염고리라고 해요. 올해로 150살입니다.
난 바다거북 200살이야.
아이고, 난 백합조개 올해로 500이네.
굉장히 재미있는데 이거보다 훨씬 더 풍성해지는 건가요, 그러면?
<laughs> 네, 아무래도 이게 지금 장수하는 이제 동물들 이야기예요.
네.
그래서 이제 바닷속에서 이제 바다 거북이 나오고 막 이러거든요.
네. 들려주시겠어요?
효과를 넣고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흰수염고리라고 해요. 올해로 150살입니다.
난 바다거북 200살이야.
아이고, 난 백합조개 올해로 500이네.
바닷속 동물들 장수 비결은 뭘까요?
확실히 물소리나 여러 가지 소리들이 더해지니까 귀를 확 끄면서 훨씬 더 좋은 광고가 된 것 같아요.
네.
오늘 좋은 광고 들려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주현진 기획실장님께 라디오 광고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저에게는 라디오 광고는 오래된 친구라고 하고 싶고요. 예. 어렸을 때부터 저는 좀 이렇게 가족들이 라디오를 많이 듣는 환경에서 있다 봐서 그런지 몰라도 광고 자체에 대한 라디오 광고가 거부감이 없이 듣고 자라왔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도 저도 집에서 아침에 일어나서 라디오를 켜고 차 안에서도 라디오를 듣고 퇴근을 하고 출근을 하면서 자기 전에도 라디오를 켜놓고 또 자동으로 알람으로 켜지고 꺼지고까지 해놓기 때문에 저에게 있어서 라디오는 아주 살아있지만 않은 오래된 친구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소중한 말씀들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만나 뵙게 돼서 영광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